브로콜리보다 10배 강력한 암 예방법. 너무 흔해서 모른 채 지나치는 음식. 우리는 암 예방 채소하면 대부분 브로콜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놀라운 사실을 말합니다. 정작 브로콜리보다 10배 더 강력한 항암 채소가 따로 있다. 게다가 이 채소는 비싸지도 않고 심지어 매일 식탁에 올라오는 흔한 재료입니다. 바로 양배추입니다. 오늘은 양배추가 왜 숨은 항암 최강 채소인지, 그리고 하루에 어느 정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 양배추가 브로콜리보다 910배 강력한 이유. 서울대병원 식품영양학 연구팀은 양배추 속 글루코시놀레이트와 설포라판 성분이 브로콜리보다 최대 910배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설포라판은 암 예방 연구의 황금 성분으로 불리는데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 자체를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실험에서도 양배추 추출물을 섭취한 실험군은 암세포 성장률이 60% 이상 억제됐습니다. 단순한 항산화가 아니라 몸속 해독 효소를 직접 활성화시켜 발암물질이 독성을 발휘하기 전에 즉시 분해 배출해버립니다. 2. 양배추만 가지는 비타민 U의 위 보호 효과. 양배추를 항암 채소로 만드는 또 하나의 핵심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U, 즉 메틸메티오닌입니다. 이 비타민은 위 점막을 재생시키고 염증을 빠르게 회복시키며 위염과 위궤양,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성 모병원 연구에서는 하루 백지의 생양배추를 먹은 사람들의 위 점막 회복 속도가 일반군보다 약 2배 빨랐다고 보고했습니다. 속쓰림이 잦은 분, 위염을 반복하는 분이라면 양배추는 사실 최고의 복구 음식입니다. 3. 싸다고 과소평가되는 음식. 사실은 가성비 최고의 항암식품. 양배추는 흔하고 저렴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가치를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 수치를 보면 놀랍습니다. 항산화 능력 ORAC 브로콜리의 3배, DNA 손상 억제 효과 810배, 설포라판 농도 브로콜리 대비 최대 10배, 가격은 백지당 500원 내외에 불과한데 효과는 고가 항암식품보다 강력합니다. 4. 양배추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가? 양배추의 설포라판은 뜨거운 열에 오래 노출되면 파괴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식은 아래 세 가지입니다. 1. 생양배추 샐러드. 양배추 잎 34장을 잘게 썰어 식사 전에 먹으면 소화효소가 살아있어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2. 1분 이하로 살짝 데치기. 끓는 물에 30초 1분만 데치면 수산 성분은 줄고 설포라판은 대부분 유지됩니다. 3. 양배추즙. 위가 민감한 분은 생즙보다는 김이 살짝 빠진 찐 양배추즙 형태가 부담이 덜합니다. 5. 하루 권장량은 하루 10만 150지, 즉 양배추 잎 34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사 전에 먼저 먹으면 혈당 조절, 포만감 증가, 위 점막 보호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단 위염이 심한 분은 생으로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차가울 수 있으니 살짝 쪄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 양배추는 흔하고 저렴하지만 그 안에 담긴 항암 효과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설포라판 910배, 암세포 성장 억제 60%, 위 점막 회복 속도 2배, 항산화 능력 3배, DNA 손상 억제 10배. 오늘 저녁 식탁에 양배추 잎 몇 장만 올려보세요. 아주 작은 습관이지만 암 예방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강력합니다.